백점. 너무 지금 이제 부패하면서 they disappear.
강갈마
와, 드디어 라스베가스 도착했습니다. 와, 피라미드 호텔. 피라미드 호텔 이름이 뭐더라, 오빠?
럭서.
아, 락서.
럭서.
럭서. 어, 밤새 잠, 어, 밤새 잠을 안 자고 <laughs> 일찍 그냥 출발을 해서 차에서 내내 자고 오느라 도착해서 이렇게 찍게 됐어요.
럭서.
와, 저 여기 왔다는 게 참 믿어지지 않는다. <laughs> 에리아 호텔도 보이고 펄크 엠지엠. 어, 저기 브이다라 보인다, 오빠. 코스모폴리탄 에리아. <laughs> 와, 진짜 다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항상 이곳에 겨울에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이렇게 왔었다가 이번 여름에 정말 특별히 시간이 많은 관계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밖에서는 안 써도 안에 어디 들어가려면 다 쓰고 가야 돼.
써요.
패리스 호텔.
음.
왜냐면 안 쓰면 걸리기 때문이죠.
그럼 당연히 써야지. 다이나 한번 손 들어줘봐.
어, 물고기 있어? 진짜 물고기가 있네.
어, 선물로 받은 거?
이거 진짜로 유튜버 같다, 이거.
어.
진짜 유튜버 같다. 야, 엄마 유튜버 같지 않았어? 내가 유튜버야. 벨라지오 왔으면 이건 마이크가 없었지. 마이크가 없어.
호박, 호박식당. 맛있게 먹고 갈게요. <laughs>
Hello, how you guys doing? I got a bean pesto soup and steamed eggs. Comes with the meal combo right here. So this one's the bean pesto soup over here.
Thank you.
And I bought four bowls to share the soup.
Thank you.
And steamed eggs from
계란찜은 뜨거워서 아버님 옆으로 놔드릴게요.
네, 저쪽. 네, 네.
네네.
하나도 마스크 써서 모른다고.
근데 이게, 이거, 이 삼포 때 되게 좋은 게 손님들이 되게 잘해주세요.
네.
좀 이게 원래 저희 가게는 손님층들이 다
엄마, 오뎅 뭐야?
네.
우동?
아빠가 좋아하니까 일단 그냥 네 하면 돼. 알았지? 이게 좋아? 응. 진짜 맛있겠다. 네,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다. 여기 호박식당이라고 지금 뷔페가 열지 않아서 지금 다 육 피트 간격 유지하고 열 재고 산이타이저 해가지고 온 건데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이렇게 고기 스시처럼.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예요?
어. 제가 유튜브에서 다 봤어요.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아, 이거 어떻게 먹는 거죠?
네.
공부하고 오신 거. 우와, 짠. 이거 덜어드려요? 마늘 덜어드려요?
네네.
어, 네네. 아니, 엄마 그냥 이거 먹어.
이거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우니까.
으,
지금 방금 자리 바꾸신 거죠?
네.
깜짝 놀랐어요.
네.
뜨거워요.
야, 우리도 안 주는데, 야, 누나가.
애기는 좀 이뻐서 <laughs> 손님들한테 추천해드리는 게
<laughs> 너무 좋대요, 베가스가.
저희는 김치 엄마.
그래, 어, 잠깐만, 엄마, 잠깐만. 우와, 진짜 크다. 유빈이 입 나오세요.
나를 못 볼 거야.
아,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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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laughs> 뭐야? 아, 아, 여기 연결돼 있구나. 어. <laughs> 연결돼 있었구나. 근데 이게 다인이 혼자 쓰는 방이야?
아니, 엄마도 같이.
엄마도 같이 써?
아, 시원하다.
어. bathtub이 두 개, 그러니까 양쪽에 다 있는 거네.
엄마, 수영장에 사람이
어, 많아?
너무 많아.
그래, 많다고 했잖아. 비켜봐.
봐봐.
어디 봐. 어디 보자. 어디?
저기.
<gasps> 우와. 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우와. 아, 그러네. 이렇게 첫날 밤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푹 자고 또 내일 일어나야 되니까 여행 잘 다녀올게요.